임영웅, 드디어 4대 방송사 음악방송 석권. 국민 가수 임영웅이 다시 한번 대중의 심장을 흔들었다. 단순히 신곡을 발표하는 차원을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의 상징적인 무대라 할 수 있는 KBS, MBC, SBS, Mnet 4대 음악방송을 모두 출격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덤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환호를 쏟아내고 있다. 9월 13일 MBC 쇼 음악중심, 14일 SBS 인기가요, 18일 Mnet 엠카운트다운, 그리고 19일 KBS 뮤직뱅크까지 불과 일주일 남짓한 기간 동안 4대 방송사를 연달아 석권하는 이 행보는 그동안 예능과 콘서트 위주의 활동으로 알려져 있던 임영웅에게 있어 새로운 도전이자 파격적 행보로 평가된다. 팬들은 벌써부터 들썩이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제야 진짜 가수 임영웅의 무대를 전 국민이 확인하게 되는 순간이라는 반응이 잇따르고 있다. 특히 각 방송사의 사전, 실시간 투표 방식까지 빠짐없이 공유하며 단순히 출연이 아니라 팬덤의 힘으로 1위를 만들어내자는 열기가 거세다. KBS 뮤직뱅크의 경우 팬캐스트를 통한 하트 모으기가 핵심 전략이다. 블루 하트는 30일, 실버 하트는 60일 내 소멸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충전과 사용을 병행해야 한다. SBS 인기가요는 사전 투표와 함께 하이어를 통한 실시간 투표가 병행된다. MBC 쇼 음악 중심 역시 생방송 문자 투표가 승부처다. 팬덤은 이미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치밀한 작전을 짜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번 행보를 단순한 방송 출연이 아닌 가요계 판도 변화의 신호탄으로 분석한다. 가요평론가 김도현 씨는 임영웅은 기존 트로트 가수의 틀을 벗어나 발라드, OST, 심지어 팝적인 요소까지 소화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왔다. 이제 4대 음악 방송을 모두 장악하는 순간 그는 더 이상 특정 장르에 묶인 가수가 아니라 국민 가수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향하는 전환점을 맞게 될 것이라고 진단했다. 또 다른 업계 관계자는 보통 아이돌 그룹조차 4대 방송을 동시에 소화하는 경우는 드물다. 임영웅이 그 벽을 허물었다는 것은 팬덤과 대중성, 음악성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췄다는 방증이라고 덧붙였다. 실제로 지난주만 해도 MBC 쇼 음악 중심에서 잠시 공백을 가졌던 임영웅은 이번 주부터는 연달아 출연을 확정했다. 팬들의 사전 예열은 이미 시작됐다.
각종 팬카페와 SNS에는 사전 투표는 이렇게 참여해야 한다. 무료 충전 광고는 매일 돌려야 한다. 생방송 문자 투표 시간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는 가이드가 줄을 잇고 있다. 서울 서초구에 거주하는 40대 팬 김미정 씨는 임영웅 씨가 드디어 모든 음악 방송에 선다는 건 팬들에게는 역사적인 순간이다. 이건 단순히 가수의 무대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팬덤의 승리다라며 울컥한 심정을 전했다. 흥미로운 건 임영웅의 이 같은 방송 출격이 단순한 화제성 이벤트가 아니라는 점이다. 그의 정규 2집 I'm Hero는 이미 주요 음원 차트를 휩쓸며 1위 줄세우기를 달성했고, 순간을 영원처럼과 같은 타이틀곡은 팬덤을 넘어 일반 대중까지 끌어안는 힘을 보여주고 있다. 가요계 한 관계자는 지금은 아이돌 팬덤조차 투표 피로감을 호소하는 시대다. 그런데 임영웅 팬덤은 세대를 아우르는 결집력을 보여주며 오히려 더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하고 있다. 4대 음악방송 연속 출연은 이런 팬덤의 저력을 증명하는 상징적인 장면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팬덤 내부의 열기도 대단하다. 이번 주와 다음 주는 무조건 휴대폰 풀 충전 상태로 방송에 임한다. 집에 가족들 전부에게 문자 투표 방법을 교육했다는 글들이 줄을 잇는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직장에서 연차를 내고 생방송 현장에 직접 응원 가겠다는 결심까지 밝혔다. 특히 영웅시대라는 이름으로 뭉친 팬덤은 단순히 투표를 넘어서 방송사 앞에서 질서정연한 응원 문화를 보여주겠다고 약속했다. 이는 기존 아이돌 팬덤과는 차별화된 성숙한 팬덤 문화라는 평가도 나온다. 이번 주말과 다음 주 대한민국의 안방은 말 그대로 임영웅의 음악으로 가득 채워질 전망이다. KBS, SBS, MBC, Mnet 어느 채널을 돌리든 임영웅의 무대를 만나게 되는 상황. 한 방송 관계자는 이런 장면은 K-팝 역사에서도 쉽게 보기 어렵다. 마치 한 명의 가수가 가요계 올림픽을 제패하는 느낌이라고 표현했다. 팬들은 기대를 넘어 감격의 눈물까지 예고하고 있다. 온라인 팬카페에는 영웅님 무대가 방영될 때마다 가족끼리 모여 TV 앞에 앉아 함께 응원하겠다. 이번 주는 우리 집이 작은 콘서트장이 된다는 글들이 쏟아졌다. 마지막으로 기자의 개인적인 감상을 덧붙이고 싶다. 그동안 수많은 무대를 봐왔지만 임영웅처럼 팬들과 함께 역사를 만들어가는 가수는 드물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며 그 힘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는 시대의 아티스트다. 이번 4대 방송사 출격은 그래서 더 큰 의미가 있다.
이는 임영웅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한국 가요계에 남을 기념비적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임영웅 4대 방송사 음악방송 출격. MBC, SBS, Mnet, KBS를 모두 석권하는 이번 주와 다음 주는 팬덤과 가요계 모두에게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것이다. 그가 만들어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사의 한 장면으로 남을 것이 분명하다. 임영웅의 이번 4대 음악방송 석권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를 계기로 향후 임영웅이 국내 활동을 넘어 글로벌 무대 진출까지 본격화할 것이라고 전망한다. 특히 K-팝 아이돌 중심의 해외 시장에서 보컬리스트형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길을 개척하며 한국 대중음악의 또 다른 수출 모델을 만들 수 있다는 평가가 나온다. 더 나아가 드라마 OST, 영화음악, 대형 페스티벌 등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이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곧 임영웅의 음악적 브랜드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리는 촉매제가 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이번 활동을 시작으로 임영웅이 더 넓은 세계 무대에서 노래하길 간절히 바라고 있다. 우리 영웅님의 목소리를 파리에서도 뉴욕에서도 도쿄에서도 듣고 싶다는 글이 팬카페의 줄을 잇는다. 일부 팬들은 이미 해외 스트리밍 동호회를 조직해 글로벌 차트 공략에 나서고 있으며 4대 음악방송 석권은 서막일 뿐 이제는 월드 투어와 빌보드 차트 입성을 꿈꾼다는 열망까지 드러내고 있다. 이런 뜨거운 기대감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임영웅이 세계적인 스타로 성장할 수 있다는 대중적 확신으로 이어지고 있다. 기자로서 수많은 가수와 무대를 취재해왔지만 임영웅처럼 팬들과 함께 역사를 써 내려가는 아티스트는 흔치 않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 시대를 함께 살아가는 공동의 경험이자 감동의 기록이다. 특히 이번 4대 방송사 연속 출연은 음악 방송의 역사에 길이 남을 장면이 될 것이며 기자 개인적으로도 이 순간을 직접 목격할 수 있었다는 사실 자체가 큰 영광처럼 느껴진다. 앞으로 임영웅이 만들어갈 길이 어디로 향하든 그는 이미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영원한 영웅으로 자리 잡았음을 확신한다.